네, 지금부터 이천십오년 오월 이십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고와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위로받고 상처받은 영혼들 치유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무엇을 기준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 알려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로 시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잠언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봅니다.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일리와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은 선과 악 중에서 무엇을 좋아하십니까? 당연히 선을 좋아하시겠지요. 그렇다면 나는 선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악한 사람입니까? 정확하게 답을 내리는 것이 많이 힘듭니다. 선할 때도 있고 악할 때도 있으니 말입니다. 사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아갈 때에는 잘못을 저질러도 크게 죄책감을 가지지 못할 경우가 많습니다. 남들 눈에 안 보이면, 사람 눈에 안 보이면 그만이라는 인식이 팽배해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죄는 어두운 곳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어두운 곳이라고 하면 바로 사람들의 눈길이 닿지 않는 곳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의 눈을 피해 살아갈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의 눈을 피해 살아갈 수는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경외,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경한다면 어두운 곳을 찾아 헤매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악함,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께 죄인의 모습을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드리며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십육 절입니다. 어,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를 믿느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자신의 교만함으로 인해서 스스로를 믿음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악의 세계에서 빠져나오기 힘듭니다. 잠언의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심, 바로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경외로운 자이지요. 그래서 악에서 떠나 선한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함께 봅니다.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사람은 자신의 노동을 통하여서 이익을 얻어야 합니다. 땅의 수고를 통하지 않고는 그 땅의 소산을 먹을 수 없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 법칙이 온전히 적용되지는 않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고와 노력이 아닌 사기와 불법으로 인하여 자신의 배를 채우는 경우가 허다하지요. 그러나 그것은 사람이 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불의한 재물, 곧 어리석은 미련한 것들일 뿐입니다. 악함으로 자신의 자리를 구축하는 자는 결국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튼튼한 바위 위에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모래성을 짓는 행위일 수밖에 없지요. 이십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잘못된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고 진실한 자, 진리를 품은 자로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언제나 선을 추구해야 합니다. 현재의 힘듦, 고난이 우리를 죽음의 길로 인도하려고 하지만 이 힘듦을 선함으로 견디어내면 이후에는 그 고통이 씨앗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풍성히 열매 맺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난이 없이는 열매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참지 않으셨다면 인류는 구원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세상을 편하게만 살아가고자 한다면 세상의 법칙에 따라 사, 살아갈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세상을 온전하게 제대로 살고자 한다면 나에게 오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맞서 이겨내어야 합니다. 세상의 법칙은 하나님의 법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나의 행동을 자제하고 삼갈 줄 알아야 합니다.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어려운 자를 긍휼한 눈으로 바라보고 그들에게 위로의 손길을, 도움의 손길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어리석음을 추구하지 말고 지식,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해야 합니다.
세상의 악이 선보다 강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명확한 사실은 선이 악보다 강하다는 것입니다. 권선징악. 드라마나 소설의 이야기 같지만 우리의 인생사도 동일합니다. 악한 것이 선한 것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악인과 불의한 자는 결국 선인과 의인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져서 종노릇할 수밖에 없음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은 선을 택하시겠습니까? 악을 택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는 진정한 선인이 되어야 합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서의 성공과 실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가 아닌가가 더 중요한 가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선한 마음으로 선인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리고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람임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악한 자로 살아가기가 너무나도 쉬운 이러한 세상입니다. 악함을 저질러야지 나의 이익이 쌓이는 그러한 세상입니다. 선하게만 선하게만 살아가서는 사람들에게 조롱과 멸시를 받을 뿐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세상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모든 고난을 참아내시고 오직 하나의 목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 내시겠다는 그 목표 하나만 가지고 그 모든 고난을 참고 이겨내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단 한 가지 목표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그리고 나를 통하여 더욱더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그 모든 것을 목표로 삶, 그 이 하나가, 이 한 가지만을 목표로 삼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정직한 자, 선한 자, 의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힘든 가운데서도 나의 이익을 바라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의와 하나님 아버지의 공의를 먼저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을 바라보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모든 은혜, 은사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예배자, 목마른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